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건강티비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제 프로는, 제 방송은 건강해지는 방송입니다. 환영합니다. 삼겹살을 좋아하시나요? 오리고기를 좋아하시나요? 오리고기를 좋아하신 분들은 아주 정말 현명한 판단을 하셨습니다. 삼겹살 좋아하신 분도 이제는 바꾸셔야 합니다. 삼겹살을 자주 드신 분들은 치매 걸릴 확률이 그렇게 높다고 해요. 암 치매 걸릴 확률이. 그런데 오리고기는 어, 뇌를 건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치매를 예방해주고 암 예방해주는 성분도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리고기를 자주 드시라고 제가 앞으로 이 방송을 자주 할 거예요. 오리에 대해서. 그런데 오리도 포화지방이 있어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그래서 오리만 많이 드시는 거, 한 끼에 많이 드시는 건 안 좋아요. 그래서 한 마리를 일곱 끼에 나눠서 저는 먹는데요. 엊그저께 방송 촬영하면서, 음, 채널 A 방송 건강 프로 촬영하면서, 어, 제가 이렇게 해서 먹는다 그랬더니 정말 좋은 생각으로 너무너무 잘 드시고 있다고 격찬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먹는데 비트를 같이 넣어서 구워서 먹으면 몸속 독소, 중금속, 그리고 포화 지방을 깨끗이 씻겨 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 일 년 전부터 비트가 쌀 때는 자주 먹는데요. 비트 요리를 자주 해 먹어야 좋아요. 그래서 고기 구울 때 꼭 드시고요. 삼겹살을 드실 경우에도 이렇게 비트를 넣어서 드시면 정말 지방 덩어리를 깨끗이 씻어준가 좋겠죠. 포 뜨고 저렇게 남은 것은 마늘 한 주먹 넣고 끓여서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저렇게 해서 접시에 담은 후에 후춧가루를 넣어서 드시면 최고 건강하게 드십니다. 삼 인 가족에 한 일곱 끼 먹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맞춰서 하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한, 한 끼 밥 먹을 때 한 네 번 정도, 뭐 너댓 번 정도 잘게 썰어서 너무 굵게 썰지 말고 그렇게 해서 드시면 너무 좋고, 이 비트를 계란하고 이렇게 채 썰어서 볶아서 소금만 간해 갖고 마지막에 불 끄고 참기름 넣고 하시면 진짜 맛있고 고소하고요. 기가 막혀요. 그래서 비트 요리 요즘에 참 많이 나오는데요. 꼭 자주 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건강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